네, 안녕하세요. 이사연구소입니다. 오늘은 현장 촬영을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을 나가서 이사할 때 미리 준비를 해야 될 점과 주의를 해야 될 점에 대해서 한번 중점적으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현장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면 한번 입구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이렇게 1층에 상가가 있는데 이 상가 앞에 좁은 공간에 주차를 해야 돼서 작은 차량 여러 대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5톤 기준의 분량은 5톤 차량을 사용할 수도 있지만 1톤차 3대로도 그 짐을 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 환경에 따라서 차량을 저희가 선택해서 이렇게 작업 중입니다. 바닥 보양도 이렇게 해놓은 모습입니다. 작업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이 엘리베이터 작업 시에는 엘리베이터 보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대로 잘 안 해놓으면 엘리베이터 자체가 이제 파손이 일어날 수도 있고, 파손이 일어나면 아파트 측과 이렇게 굉장히 이 처리비에서 애매모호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보통 이런 엘리베이터 보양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엘리베이터 보양 같은 경우는 보통 관리사무소에서 보통 해줍니다. 엘리베이터 사용료를 보통 내기 때문에 관리사무소에서 보통 보양을 해주는 편인데, 보양을 안 해주는 아파트들도 허다합니다. 보양을 안 해주고 실제로 이제 파손이 일어났을 때 그 비용을 이제 물어내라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경우는 굉장히 좀 특이합니다. 엘리베이터 사용료를 충분히 내고 작업을 하는데도 관리사무소 입장에서는 그런 보양제를 해주지도 않고 이 작업을 보통 해라고 하기 때문에 파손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좀 서로 좀 예민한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한참 이렇게 작업 중입니다. 이렇게 바닥도 보양을 해가지고 이렇게 지나갈 수 있게 철판을 이런 식으로 보양을 했습니다. 이런 운동기구도 다 분해해서 보통 나갑니다. 이 상태로는 나가기가 어렵기 때문에 분해를 하고, 이런 부분이 이제 일체형 건조기인데 보통 이런 부분은 저희가 이렇게 분해를 저희가 해드릴 수도 있지만 실제로 가서 조립을 할 때는 서비스센터 불러서 조립을 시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장기간으로 쓰셔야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저희가 설치해 놓은 서비스센터가 아니라서 문제가 생기면 처리를 해드리기 어렵기 때문에 서비스센터가 와서 이제 보통 설치를 하는 편이고, 여기 안방입니다. 아직 이사하기 전의 모습인데 미리 정리가 돼 있으면 정리를 하기가 더 수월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정리가 안 돼 있으면 가서 정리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기는 아직 작업을 시작을 하진 않았는데 이렇게 정리가 전혀 안 돼 있는 이런 부분을 저희가 포장하고 가서 다시 정리하기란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아무리 이제 포장이사를 한다고 해도 고객님들께서 미리 이렇게 가기 전에 사전에 준비를 좀 많이 하셔야 됩니다. 옷도 갤 수 있는 부분은 다 개 놓는 게 좋고, 이런 창고 쪽도 차곡차곡 이제 저희가 짐을 꺼내면서 포장을 차곡차곡 합니다. 가 있는 부분에 팬트리에다가 정리를 하는 편인데, 이런 부분도 실제로 이사를 갔을 때 팬트리가 없거나 정리할 곳이 없다고 하면은 정리가 이제 잘 안 되는 부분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포장이사를 한다고 해서 정리 안 되는 부분도 많고, 고객 보고 엘리베이터 사용료를 부담해라고 하고 실제로 본인들은 전혀 이 엘리베이터 보양에 신경 안 쓰시는 이 관리사무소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놓고 저희 보고 알아서 보양제를 설치하고 하라고 해놓고 막상 문제가 터지면 본인들은 아무 책임도 없다는 듯이 그런 식으로 이사업체에다가 전부 다 책임을 전가를 해버리는 그런 아파트들 굉장히 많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런 엘리베이터 사용료까지 받을 거면은 이런 식으로 그 엘리베이터 자체를 관리사무소에서 같이 이사업체와 엘리베이터가 하자가 있는지 없는지 같이 확인도 해보면서 그런 식으로 같이 보양을 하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현장 작업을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5톤 포장이사 금액 카드 결제가로 이제 130만원, 작업인원 4명 이렇게 이루어졌고, 고객님이 미리 준비를 해야 될 점과 그리고 관리사무소에서 엘리베이터 보양 작업 이런 부분에서 한번 촬영을 해봤는데, 엘리베이터 사용 시간은 작업 시간이 오전 8시부터니까 엘리베이터 사용 시간은 오전 9시부터 12시까지이고, 그리고 도착지는 12시부터 3시까지 이렇게 사용될 예정입니다. 작업이 끝나는 예상 시간은 오후 4시 이렇게 이제 작업이 완료될 예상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고객님이 새로운 집에 가서 잘 사실 수 있게 저희가 이사 마무리까지 한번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